예, 안녕하세요. 이병호수집TV의 이병호입니다. 제가 오늘 보여드릴 것은 이제 지폐를 지금 정리하려고 빼놨는데 정리를 못하고 있었어요. 그랬더니 약간 구겨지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그 앨범 속지에 넣으려고 갖고 나왔습니다. 오늘은 지폐를 정리하는 날입니다. 예. 이제 한국 돈도 있고 이제 외국 돈도 있으니까요. 분리해서, 예, 외국 돈 먼저. 오늘은 뭐 설명보다는 그냥 정리하는 거 먼저 보여드릴게요. 아, 이거 저희 아는 사람한테 받았는데요. 예, 피지 이거 굉장히 귀합니다. 예, 폴리머예요. 아, 귀하다는 게 제가 생각하는 귀하다는 겁니다. 예. 이런 섬나라들은 사실 좀 받기가 쉽지가 않아서요. 짐바브웨, 예, 이천동. 아, 이거 통째 들어갈 수 있는데 모르겠네. 아, 들어가네요. <laughs> 기니비사우. 이런 나라 보기 힘들잖아요. 이거 뭐 나중에 앨범 사면 그때 한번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정리하려고 다 놔뒀었는데요. 아, 앨범 사러 가기도 그렇고, 예, 갈 시간이 별로 없어서 앨범도 안 사고 놔뒀더니, 이게 약간 구겨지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속지 산 거에다가 껴놓고, 예, 앨범 나오면 차차 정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, 예, 지금 이렇게 일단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. 예.
뭐 서비스로도 많이 주시고, 예. 아, 이거, 예, 2000엔. 빈펠님이 주신 동전, 네, 지폐인데요. 예. 예. 필리핀 2페소, 그리고 예, 2달러. 아, 이거 뭐 부족하겠네요, 이거. 예, 외국 거는 그만 놓고 이제 예, 국산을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더 고가기 때문에. 항상 앨범 정리하는 게 부족하네요. 예. 앨범을 무한정 살 수도 없고. 응? 100원 또 있네. 100원이. 100원 정리하고 있으면 또 갖고 오고, 예, 만원 거. 만원이 요게 차수가 틀리죠. 요게 마지막, 예, 5차고, 그 다음에 1000원.
양성기호요. 차차나. 예, 좋네요. 지폐는 이렇게 바뀌면 구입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열심히 모아 두셔야 돼요. 예, 이제 다 그 외국 동전들인가 봐요. 아니, 외국 지폐들인가 봐요. 예. 거의 다 됐네요. 종이가 속지가 또 오늘도 예, 부족했습니다. 예. 항상 정리는 시간과 예, 이런 게 부족한 것 같아요. 예. 오늘 정리하는 거 보면 예. 나중에 이거 따로 또 빼가지고 정리하려고요. 예, 오늘은 구겨지는 거 보니까 예, 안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좀 더 예, 껴놓더라도 일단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까 인도 돈이 있었는데 예, 여기 있네요. 이렇게 같은 나라는 같이 예, 1루피, 2루피, 10루피 같이 놔두는 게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 쿠웨이트 돈은 예, 같이 놔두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예. 나머지 것들은 또 어쩔 수 없이 그냥 예, 또 놔둬야 되겠네요. 예. 감사합니다. 이병호수집TV 이병호고요. 항상 정리를 하더라도 약간 시간과 이런 게 부족한 것 같아요. 예. 여러분들도 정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. 이상 이병호수집TV 이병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